찬송가 270장입니다. 통일 찬송가는 214장, 270장, 214장. 변찮은 주님의 사랑과 거룩한 보혈의 공로를 우리 다 찬양을 합시다. 주님을 만나볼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우리를 깨끗게 한 피는 무궁한 생명의 물일세. 생명의 구원을 받은 자 하나님 찬양을 합시다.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주님의 거룩한 보혈을 날마다 입으로 간증해 담대히 싸우며 나가세. 천국에 들어갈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십자가 단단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머리에 면류관 쓰고서 주 앞에 찬양할 때까지 예수는 우리를 깨끗게 하시는 주시니 그의 피 우리를 눈보다 더 희게 하셨네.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가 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말씀은 창세기 4장 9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4장 9절부터 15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4장 9절부터 15절까지 오른쪽으로 돌아가면서 한 절씩 봉독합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이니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을지니 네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라.
네가 마치 바라도 땅이 다시 그 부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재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음을 면하게 하시니라.
아멘. 기도합니다. 주님, 주연의 가운데 일주일을 또 어제 주 앞에서 보내게 하시고 또 오늘은 새벽 예배로는 첫 시작으로 또 주 앞에 나와 엎드려 주의 뜻을 구하고 주 앞에 모든 시간들 또 우리의 모든 것을 주 앞에 드립니다. 주님께서 드리고자 하는 우리 심령을 주님께서 받으시고 또한 주의 음성을 듣고자 하오매 말씀 가운데 진리의 말씀, 생명의 말씀 말씀해 주셔서 우리가 살아가는 삶 가운데 무엇을 붙들고 살아가야 되는 것인지 주님께서 알려주시고 또 인도해 주셔서 주의 힘과 능력을 가지고 주의 말씀을 가지고 오늘도 또 앞날을 승리하는 날로 주 앞에 영광 돌리는 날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창세기 4장 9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주일에는 8절까지, 1절부터 8절까지 보았습니다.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하와가 세상 가운데 나옵니다. 그래서 범죄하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나오게 되죠. 그리고 나서 첫 번째 내용이 바로 이 4장입니다. 가인과 아벨의 사건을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살아가는 인생들에게 첫 번째로 하나님께서 드러내고자 하시는 일이 바로 여기 들어 있습니다. 바로 형제에 대한 내용이고 그 안에 예배에 대한 내용이 들어있고 그리고 여기 안에 시기와 질투에 대한 이 죄에 대한 성격을 드러내십니다. 그리고 그 결과로 형제의 분리와 함께 첫 번째 살인이 나타나게 됩니다. 이 살인의 동기는 예배였습니다. 예배를 드렸을 때 아벨의 예배는 받으시고 가인의 예배를 받지 않으십니다. 이유는 제물의 문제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은 아벨과 제물을 또 가인과 제물을 라고 하시면서 사람을 먼저 받으십니다. 그래서 그가 어떻게 준비했는지, 아벨은 첫 것과 기름진 것을 드리면서 첫 것은 모든 것을 상징한다. 그래서 모든 것을 드렸고 기름은 가장 귀한 것, 그래서 구별하여서 드리기 위해서 그는 시간을 들여 노력하여서 바로 드렸습니다. 그래서 제물의 문제가 아니라 제물을 준비한 자의 마음의 자세였습니다. 그래서 신약의 말씀을 보았더니 바로 이 아담이 아니라 아벨은 의인이었고 바로 가인은 악한 자에 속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받지 않고 또 받았다라고 합니다. 그의 인상이 바뀌는 것을 보면서 왜 안색이 그러냐라고 말씀을 하셨고, 바로 가인은 그가 계획을 해서 아벨을 데리고 들에 나가서 그를 계획적인 살인을 저지르게 됩니다. 그 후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내용, 하나님께서 8절 말씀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이 말하고는 제 성경의 이 중간에 해석에 보면은 4번이라고 적혀져 있고, 4번에 보면 고대 역본들에 의하면 우리가 들로 나가자가 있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벨에게 우리가 들로 나가자라고 하면서 고의적인, 그래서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라고 하면서 바로 이 첫 번째의 인류 가운데 살인이 일어나게 됩니다. 오늘은 9절부터 하나님께서 이에 대해서 어떻게 하시는지에 대한 내용을 보려고 합니다. 9절 보시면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가인은 아벨을 살인한 후에 이 일에 대해서 하나님을 속이려고 합니다. 하나님은 어디에 있느냐라고 물으십니다. 처음 인간이 죄를 저질렀을 때 아담과 하와에게 말씀하셨던 동일한 질문을 하나님께서는 하십니다. 네가 어디에 있느냐?
이 질문은 장소적인 정보를 얻고자 물으시는 것이 아닙니다. 바로 첫 번째 인간의 죄를 저질렀을 때와 동일하게 바로 하나님은 자백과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이런 하나님의 마음을 모르는지 가인은 옛적 아버지 아담이 그랬듯이 자신을 변명하기에 급급합니다. 자기의 손으로 살인을 저지르고 땅에 묻었으면서 거짓말을 합니다. 그래서 사단의 속성, 죄의 속성은 바로 거짓말입니다. 그리고 내가 아우를 지키는 자입니까? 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에 대한 정면 도전이 전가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 부분을 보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당연히 이 형제 돌봄으로 우리가 형제를 지키는 자가 돼야 된다라는 것을 암시하고 있습니다. 원래 하나님께서는 아담과 하와를 지으셨을 때도 동일하게 바로 서로 바라보면서 뼈 중에 뼈, 살 중에 살이다라고 얘기하면서 즉 나이다, 한 몸이다 라고 했지만 죄가 들어오면서 그가라고 하면서 그 부부에 대한 바로 갈라짐을 보게 됩니다. 이제는 이 세상 인류가 두 번째로는 세상에 나와서는 형제의 갈라짐을, 분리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형제의 돌봄으로 형제를 지키는 자가 되는 것은 바로 우리가 해야 되는 일들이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세상은 형제의 돌봄이 아니라 오히려 살인을 저지르고 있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보면서 나는 형제를 살인하진 않았지라고 얘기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직접 피를 흘린 것이 없어도 여러 가지 모양으로 행해지는 세상의 욕심과 질투와 시기와 탐욕 가운데 나의 이익을 먼저 앞세워서 살아가는 삶이 바로 세상의 기준의 삶입니다. 그 안에서 얼마나 많은 자들을 우리가 관심 없이 돌보지 않고 그들을 바로 세상 가운데, 죄악 가운데, 죽음 가운데, 또 욕심과 시기와 질투 가운데, 탐욕 가운데 바로 그들을 바로 살인을 저질렀던 것이 있는지를 모릅니다. 빌립보서 2장 4절부터 우리가 8절 말씀을 봅니다. 빌립보서 2장 4절부터 8절입니다. 성경 어떻게 말씀하시는지 빌립보서 2장 4절부터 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빌립보서 2장 4절부터 8절까지 말씀을 보면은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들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라고 합니다. 바로 예수님께서는 지극히 낮아지시는 부분으로 바로 우리를 돌보기 위해서 오셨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과 상관없는 삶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자기 일처럼 돌보는 것이 바로 하나님의 뜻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각각 자기 일을 돌볼 뿐더러 또한 각각 다른 사람의 일을 돌보아 나의 기쁨을 충만하게 하라라고 명령하시는 것입니다. 가인이 회개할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죄인을 신문하는 이제는 검사로서 바로 말씀하십니다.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라고 하십니다. 10절입니다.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핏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아버지 아담에게 하셨던 질문과 비슷한 질문을 하십니다. 죄인이 고백하지 않는 죄를 땅이 고발하고 있습니다. 모든 것을 다 아신 하나님이십니다. 굳이 묻지 않으셔도 아십니다. 하지만 죄인이 회개하는 모습을 보고 싶어 물으신 것인데 그분 앞에서도 거짓말하려는 이 죄의 참 모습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11절에 땅이 그 입을 벌려 네 손에서부터 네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가인은 동생을 죽인 일로 인해서 저주를 받습니다. 성경에서 사람이 저주를 받는 것으로 기록되기는 가인이 처음이 됩니다. 그가 아벨을 죽인 일이 얼마나 심각한 범죄이고 하나님의 창조 섭리에 어긋나는 일인가를 암시하고 있습니다. 바로 생명에 대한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가인이 지은 죄로 인해서 땅이 또 한 번의 저주를 받습니다. 아벨을 죽여서 땅에 묻었더니 땅이 저주를 받습니다. 그리고 땅에게 보복을 받게 되는 내용이 나옵니다. 12절 보면은 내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 그 것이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에덴 동산의 일 때문에 창조되었던 때의 이런 땅의 이런 생산성을 잃어버리게 되었었습니다. 근데 이번 일로 그나마 남아있던 생산력마저 더 약화가 되는 것입니다. 거기에 이제 가인은 원래 농사꾼이었는데 유리하는 자, 방랑하는 자가 되어버리면 한 곳에서 곡식을 심고 가꾸고 맺힐 때까지 있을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이것이 바로 가인에게 내린 형벌입니다. 그러면 이 농사꾼의 일을 더 이상 할 수가 없습니다. 떠돌아다니게 되면은 그러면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다른 사람이 지은 농사라든지 다른 사람이 해놓은 곳을 점령해야 되고 사람들을 몰아내고 그리고 내가 그렇게 살아가야 내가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결국 이는 힘을 가지고 서로를 지배하면서 살아가는 삶으로 살아갈 수밖에 없는 바로 인생이 됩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에서의 기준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도 모든 인류는 힘을 얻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서로 빼앗고 또 빼앗는 일에 힘을 다해서 살아갑니다. 그래야 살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세상에서 살아가는 인생들, 바로 에덴 동산에서 쫓겨난 인생들이 살아가는 바로 일입니다.
결국 그가 쫓겨나서 16절과 17절에 보면은 성을 만들게 됩니다. 에녹 성을 만들게 됩니다. 성을 쌓는 것은 결국 자기를 보호하는, 스스로를 자기가 자기 자신을 보호하는 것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내용입니다. 결국 하나님을 완전히 떠난 인생이 되어버립니다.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그래도 기다리시고 기회를 주심에도 불구하고 회개는 하기는커녕 갈수록 멀어지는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선고를 받은 가인이 하나님께 호소합니다. 13절 말씀. 가인이 여호와께 아뢰되 내 죄벌이 지기가 너무 무거우니이다. 이 말은 반성하는 회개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죄벌이 무겁다라는 내용입니다. 다시 말하면 내가 죄를 저지른 이 죄에 비해서 하나님의 벌이 너무 심하다라는 내용입니다. 결국 이 또한 하나님의 합당한 죄와 벌에 대해서의 도전입니다. 그것이 합당하지 않다라는 내용입니다. 원래는 살인하면 본인도 죽어야 되는 것이 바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하나님의 벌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내쫓는 것으로 벌을 끝내십니다. 유보하시는 것입니다. 분명한 형을 받아야 되는데 유보하는 것은 하나님의 그 안에 있는 사랑과 인내와 기다리심에 대한 내용이 들어있습니다. 온전히 회개하고 돌아오기를 기다립니다. 근데 회개하고 돌이키면 되는 것인데 가인은 이 벌 앞에서 너무 심하다라는 표현으로 억울하다라는 표현을 짓게 됩니다. 14절 말씀에 주께서 오늘 이 지면에서 나를 쫓아내시온즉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이겠나이다. 나를 만나는 자마다 나를 죽인다고 합니다. 첫 인류 아담과 하와가 낳은 가인과 아벨 외에 없다고 생각을 하면 좀 말이 안 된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지만 성경은 하나님의 구원이 무엇인지 알려주기 위해서 작성되었기 때문에 바로 이 모든 역사를 누가 누가를 낳고 이런 것을 다 기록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안에서 기억해야 되는 것이 아담과 하와가 많은 자녀를 그동안 낳고 있었다. 그러다가 가인과 아벨을 드러내서 말씀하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그뿐 아니라 이 원문에 보면은 인칭 대명사라 그러죠. 이런 없습니다. 보면은 나를 쫓아내시온 중 내가 주의 낯을 뵈옵지 못하리니 내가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될지라. 무릇 나를 만나는 자마다 라고 하면서 사람을 얘기합니다. 하지만 원문에 보면은 이 사람이라는 이 인칭이 없습니다. 그러면은 이 해석이 조금 달라지게 되는데, 그러면은 모든 피조물이라는 것으로 됩니다. 그래서 가인에게 모든 피조물이 공격한다라는 것입니다. 만나는 모든 것이 나를 죽이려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스리라고 한 피조물들이 바로 반대로 돌아와서 인간을 공격하는 것으로 진행이 됩니다. 이것은 질서가 깨어지게 됩니다. 이 말을 들으시고 하나님께서는 15절에 말씀하십니다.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그렇지 아니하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으리라 하시고 가인에게 표를 주사 그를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죽임을 면하게 하시니라. 하나님은 가인에게 표를 주십니다. 아니다, 너의 생명은 보존될 것이다. 바로 내가 너에게 표를 줄 것이다 라고 합니다. 이것이 어떤 표인지 어떤 모양인지 성경은 기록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굳이 필요가 없기 때문에 그랬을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사람들이 이 표를 보면 아, 이는 아벨을 그러니까 형제를 죽였던 가인이구나. 그리고 이 가인을 우리가 해하게 되면은 바로 벌을 더 7배나 받겠구나라는 내용을 이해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표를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이 그 표를 보면 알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사람들이 보면서 이 가인을 보면서 살인자의 표가 새겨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살인자의 표를 달고 살아가는 수치스럽고 나는 형제를 죽였습니다라는 부끄러움의 표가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표는 반대의 또 의미인 그를 보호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가인을 죽이면 7배나 더하기 때문에 절대로 그를 죽이는 자는 없을 것입니다. 수치와 부끄러움의 표시와 그를 보호하시겠다라는 돌봄의 표시가 함께 있는 것입니다. 이 표로 사용된 단어, 이 표는 바로 오트라는 원어의 단어인데 이 오트라는 단어가 쓰이는 곳을 보면 출애굽기 12장 13절 말씀입니다. 다 같이 찾아봅니다. 출애굽기 12장 13절입니다. 출애굽기 12장 13절 말씀. 이 표에 대한 의미입니다. 출애굽기 12장 13절. 내가 애굽 땅을 칠 때에 그 피가 너희가 사는 집에 있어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내가 피를 볼 때에 너희를 넘어가리니 재앙이 너희에게 내려 멸하지 아니하리라. 여기서 이제 너희를 위하여 표적이 될지라 해서 이 표적이 바로 이 오트라는 단어가 쓰이게 됩니다. 이 표적이라는 단어는 보면은 이제 피입니다. 내가 피를 볼 때에 이 표적은 피를 얘기합니다. 그러면 피는 심판과 죽음의 상징으로 그 당시 애굽 전역에 바로 이 장자의 죽임을 명하십니다. 근데 이 표가 있는 집마다 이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게 됩니다. 바로 유월절이죠. 그래서 이 피는 바로 피는 죽음이 넘어가는 바로 생명을 또 상징하게 되죠. 유월절을 말하게 되죠. 어린 양의 피를 얘기하게 되죠. 그 다음 이사야 7장 11절부터 말씀입니다. 이사야 7장 말씀입니다. 이사야 7장 11절부터 14절입니다.
이사야 7장 11절부터 14절 말씀입니다. 7장 11절부터 14절 말씀 보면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 한 징조를 구하되 깊은 데에서든지 높은 데에서든지 구하라 하시니 라고 하면서 이 한 징조, 표입니다. 12절 아하스가 이르되 나는 구하지 아니하겠나이다. 나는 여호와를 시험하지 아니하겠나이다 한지라. 이사야가 이르되 다윗의 집이여 원하건대 들을지어다. 너희가 사람을 괴롭히고서 그것을 작은 일로 여겨 또 나의 하나님을 괴롭히게 하느냐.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징조, 똑같은 징조입니다. 징조를 너에게 주실 것이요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라고 하십니다. 이 징조는 곧 임마누엘을 얘기합니다. 오실 예수님이죠. 그리스도를 얘기하죠. 그분이 죽으신 십자가, 바로 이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얘기합니다. 우리를 위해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오셔서 죽으시는 십자가는, 이 십자가 우리에게 알려주는 내용, 이 십자가의 내용이 무엇입니까? 바로 치욕의 십자가입니다. 부끄러움의 십자가입니다. 이 치욕과 부끄러움의 십자가, 거기에 주님은 이 모든 죄악 가운데 있는 이 죽음, 이 살인, 이 죄악을 뒤집어 쓰고 부끄러움을 뒤집어 쓰고 죽으시면서 우리를 건져내십니다. 예수님은 가인의 표처럼 부끄러움을 뒤집어 쓰시고 십자가에 자신을 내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지키시고 사망에서 건져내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우리를 보호하시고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의 표가 이 가운데 들어있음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제 우리가 보아야 되는 것, 바로 우리가 아벨인가 가인인가를 보아야 됩니다. 우리는 가인입니다. 가인처럼 우리가 죽을 수밖에 없고 우리는 두려워서 떨 수밖에 없고 세상 가운데 서로를 죽이면서 차지하면서 세상 가운데 거짓에 쌓여서 시기와 또 뒤집어서서 회개는커녕 회개할 줄 모르고 기다리신 하나님 앞에서 돌이킬 수 없는 인생을 살아가고 있는 인생을 하나님께서는 끝내 자신의 표를 주시면서 자신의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시면서 그의 우리의 부끄러움을 드러내시고 우리의 죄악을 드러내시고 우리가 죄인임을 드러내시고 우리가 죄인이기에 우리를 구하시옵소서 회개케 하시는 우리의 심령을 보게 하십니다. 그로서 끝내는 것이 아니라 바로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가를 다 뒤집어 쓰고 우리를 위해서 우리를 사망 가운데 건져내시는 일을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우리는 정직하게 나는 가인의 자리에서 십자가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님 앞에 나는 가인입니다. 저는 가인인데도 불구하고 은혜를 주셔서 바로 가인의 표가 담긴 사랑과 은혜로 우리가 오늘 또 살아가게 하심을 감사합니다라는 그 은혜가 날마다 우리 삶 가운데 살아가는 삶 가운데 드러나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세상으로 흘러가는 우리가 오늘 하루가 되시길, 가인의 표가 담긴 그 사랑과 은혜를 받은 자가 바로 우리임을 기억하여서 그런 삶으로 구원받은 자의 삶을 살아가시는 축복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주님, 오늘 가인과 아벨에 대한 내용을 보았습니다. 하나님, 가인이 범죄하여서 살인을 저지릅니다. 그는 어떤 생각으로 살인을 저질렀는지 모르겠지만 죄악 가운데 악인으로서 시기와 질투 가운데 결국 바로 살인까지 저지르게 됩니다. 그는 살인을 저질렀기 때문에 악인이 아니라 악인이기에 살인을 저질렀습니다. 동일하게 하나님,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 전에 악인이었습니다. 되돌릴 수 없는 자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회개는커녕 우리의 탐욕과 시기와 질투가 당연한 듯이 서로 차지하며 살아갔던 인생입니다. 서로를 미워하고 서로를 죽이면서 또 살아갔던 인생들입니다. 하지만 이런 인생들 주님께서 불쌍히 여겨주시고 사랑으로 또 은혜로 우리를 정하시고 또 우리를 택하셔서 부르시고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신 그 은혜를 십자가를 통하여서 이루어 주십니다. 그 십자가는 부끄러움을 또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심을, 구원하심을 말씀하심을 오늘 가인의 표를 통해서 다시 한 번 더 묵상을 하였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면서 아직도 회복되지 아니하고 아직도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기에는, 구원받은 자의 삶으로 살아가기에는 부족하고 연약한 부분들이 많은 인생들입니다. 하지만 우리를 의인으로 부르시고 우리를 거룩하다 칭하여 주시고 용서받은 죄인으로 우리를 삼아주셔서 오늘도 살아가게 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가인이었음을 고백하고 가인의 표를 받았듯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은혜 가운데, 그 사랑 가운데 있음을 우리가 오늘 또 말씀을 통해서 확인하여 싸움에 오늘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를 아는 자로서 바로 오늘 또 살아가게 하셔서 복음이 우리를 통하여서 그 사랑과 그 은혜가 우리를 통하여서 형제 사랑으로 드러내는 삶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함께해 주시옵소서. 어리석게 가인처럼 다시 또한 형제를 살인을 저지르는 어리석은 자의 삶이 아니라 바로 이웃을 돌보며 사랑하고 나를 돌보듯이 이웃을 돌보는 놀라운 사랑을 우리가 행할 수 있게 해주셔서 날마다 하나님의 기쁨이 될 수 있는 우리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홀로 영광 받으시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